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이렇게 남편분들도 이렇게 와주시니까 너무 괜찮은 것 같다라는
정말 너무 너무 좋네요. 예.
사실 집사람이 여기까지, 여기 앞에 또 계신 분들도 오셨는데, 뭐 자신감과 노력이나 여러 열정 같은 게 없으면 이 자리까지 오기가 쉽지 않을 거라고 그러면 백 퍼센트 다, 그건 남편분들도 다 인정을 하실 거예요. 아무튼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는 우리 와이프가 옆에 있지만은 처음에 박한길 회장님 강의를 듣고 너무 비전이 있다고 하면서 시작하게 됐는데 너무 늦게 돌아가지고 이 여자가 애들 놔두고 왜 그래 미쳤는가 싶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저희 나이 또래 연배는 대부분 알겠지만 네트워크나 다단계나 안 좋은 관념들이 대부분 있어요. 사실 민폐를 끼친 경우를 너무 많이 봐서 사실 달갑게 생각 안 하고 그냥 조금 지켜보면서 어디 너 한번 잘해봐라, 잘 되나, 이런 생각이 되게 강했어요.
이제 뭐 그때부터는 전쟁터였죠. 주위에 있는 사람들한테 절대로 애터미를 한다고 알리지 마라. 밖에 나가서 총알 맞고 들어오면 집에서는 대포가 날아오고 진짜 이혼하자는 얘기도 했었어요.
음.
내가 본 애터미가 맞다는 걸 진짜 보여주고 싶었어요. 모든 사람들이 반대해도 내가 증명해 보이리라는 생각이 사실 가장 컸고, 그래서 진짜 미친 듯이 달려갔던 것 같아요.
저는 소극적인 부분이 좀 많은 편이에요. 이종학 총본부장인 경우는요, 제주도 아닌 서울 아닌 외국에 보내더라도 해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보다는 약간의 글로벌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지 않냐는 생각을 한 게 총본부장의 조금 한 반발짝만 따라갔었더라도 요거보다 더 잘 나갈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좀 아쉽죠, 저는. <laughs>
집에 오면 이야기하다가 돌아서면 자고 있어요. 코 골고 자고 있어요. 지금은 내보다 코, 코를 더 많이 골아요. 자면 코 골아. 야, 니 그래 힘들게 좀 천, 천천히 하면 안 되냐, 이거. 그, 그러면 천천히 해갖고는 안 된다면서. 계속 가야 된다면서, 그럴 때는. 당신은 진짜 임페리얼 끝까지 갈 사람이다.
가장 힘든 게 뭐냐면은, 에, 혼자 짊어지고 갈 때가 가장. 근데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뭐 이렇게 이거 해보라 저렇게 해보라 할 수는 없을 때가 가장 저는 안타깝죠.
솔직히 저 남편 아니었으면은 아마 애터미 이렇게 완주가 안 됐을 것 같아요. 저희 백그라운드가 돼준 그런 부분이 엄청 컸고.
사실 제가 신랑한테 받은 게 많아요. 진짜 받은 게 많아요. 결혼하고 애 낳고 막 바쁘게 살아오면서 둘만의 시간이 없었던 것 같다.
남편이 뒤에서 묵묵하게 바라보고 지켜봐준 것만으로도 제가 이래 버티고 올 수 있었던데 큰 자리를 아마 해줬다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어.
저희 남편은 안식처였다라는 이제 생각이 듭니다.
묵묵히 아이를 챙겨주고 밥은 먹었냐라고 얘기를 하고 사랑은 이렇게 표현을 하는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희 남편은 멘토이자 동반자이자 사랑입니다. 여보, 존경합니다. 사랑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루마니아에서 애터미 로얄 마스터로 승급한 스테파니아입니다. 함께 승급한 분들에게도 축하를 보냅니다. 남편과 가족 그리고 파트너분들에게 도움으로 로얄 마스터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항상 저를 믿는 준 남편에게 큰 감사를 전하면 임페리얼이 될 때까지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다들 축하합니다.
이 나이 먹도록 사람을 잘 모르나 보다. 사람은 보여도 마음은 보이지 않아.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조여사 축하해. 사랑해.
고마워.
그동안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고생했어요.
뉴 로열마스터 조기경!
부자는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추억이 많은 사람이다. 이 말처럼 애터미를 통해 선한 부자, 추억이 많은 부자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뉴 로열마스터 조기경 인사드립니다. 저는 애터미를 만나기 전 이십 년 동안 아이들을 가르쳤던 수학 강사였습니다. 그때 저에게는 태어날 때부터 면역이 약해 생활이 힘든 딸아이가 있었습니다. 건강하게 낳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좋다는 건 다 먹여보고 민간요법까지 병행했던 제게 어느 날 헤모힘이라는 제품이 제 인생에 다가왔습니다. 딸아이가 차츰 건강을 되찾는 모습을 보며 제 마음 깊은 곳에 사명감이 피어났습니다. 이렇게 좋은 제품을, 이렇게 좋은 회사를 세상에 꼭 알리겠다는 마음 하나로 사람들을 만나며 제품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의 부정적인 시설, 주변의 만류, 가족들의 극심한 반대, 이 모든 것이 저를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세미나장에서 회장님께서 하신 말씀, 캄캄한 동굴 속에 빛 하나를 보고 나아가라는 그 말씀을 붙잡고 믿음 하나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갔습니다.
성공자들의 말을 듣고 희망을 가지며 또다시 사람을 만나고 경험을 쌓고 그렇게 하루하루 나 자신을 성장시켰습니다. 제품이 좋아 제품 강사로 활동했지만 직업병이었던 성대결절이 성대낭종으로 이어져 의사 선생님께서 수술을 하고도 삼 개월 동안 말을 하지 못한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문득 두려움이 밀려왔습니다. 정말 일을 하지 않아도 소득이 발생될까? 놀랍게도 수술 후 삼 개월 동안 말을 하지 못하고 센터에 출근을 못하는 동안에도 화요일마다 꼬박꼬박 들어오는 후원수당과 보름에 한 번씩 들어오는 직급수당을 보며 아, 이것이 진짜 시스템 소득이구나. 애터미의 가치를 온몸으로 느끼는 순간이었습니다. 그 후 더 단단한 마음으로 다시 일어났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센터를 확장 이전하고 파트너들과 목표를 세웠지만 그의 세상은 코로나라는 거대한 시련 앞에 멈춰섰습니다. 모든 걸 걸었기에 절망의 벽 앞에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결코 포기만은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위기는 언제나 기회로 바뀐다. 온라인 미팅으로 팀을 다시 꾸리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해외 파트너들이 생겨나고 더 큰 성장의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룰 수 없는 게 꿈이야 라고 믿던 제게 애터미는 꿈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무대가 되어주었습니다. 파트너들과 함께 Make Imperial을 외치며 각자의 꿈을 설계하고 서로를 응원하며 팀워크를 다져갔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함께의 가치를 진심으로 깨달았습니다. 무엇보다도 아팠던 딸아이와 함께 애터미 사업을 하면서 가족이 인생 시나리오를 쓰며 꿈을 꾸는 가족이 되었습니다. 아이들에게 애터미의 성공 코드보다 어떤 상황에도 굴하지 않고 이겨내는 역경지수가 높은 강한 디엔에이를 물려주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를 믿고 끝까지 함께해 주신 파트너 사장님들, 늘 길라잡이가 되어줬던 멋진 스폰서님들, 애터미의 재심합력이라는 문화 속에 도움을 주고 응원을 해주신 멋진 형제 라인의 리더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꿈을 이룰 수 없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애터미는 꿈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회사입니다. 그 빛 하나를 보고 나아가면 제가 희망을 받듯이 여러분에게도 희망의 문은 반드시 열릴 것입니다. 우리 모두 그 믿음을 가지고 정상에서 함께 만납시다. 감사합니다.